찬송하며 살리라. 다 지나가리라 라는 찬양이었습니다. 히즈윌의 다 지나가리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또 좋은 찬양을 또 소개해드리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정말 여러 가지의 편곡으로 만들어진 시편 23편이 있는데
초장에
그 중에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정말 제일 최고로 뽑는 곡입니다. 네, 시편 23편 중에 저는
여호와는
너무 수많은 곡들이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찬양을, 이 편곡으로 된 그 시편 23편을 정말 좋아합니다.
없으리로.
제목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니.
쉬게 하시
나무엔의 여호와는 나의 목자니라는 찬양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계곡을 걸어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며 주님 나와 함께 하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쉬게 하시며 인도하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니 남웬 여호와는 나의 목자니. 네, 너무 좋죠, 찬양. 거의 뭐 제가 비 오는 날 이 찬양을 들으면 막 주체를 못하겠어요. 엄청나게 홀리해지는 그 막
주의 선하심과
주의 한결같은 사랑이 평생에 나를 따를 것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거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쉬게 하시고 인도하네. 쉬게 하시고 인도하네. 자, 이제 마지막 두 곡만, 이 곡 포함 두 곡만 소개해드리고 저는 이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은 곡들을 소개해드려도 다음에 또 할 때 또 다른 곡들을 또 소개해드려야 되니까 지금 사실 너무 많이 하긴 했어요, 추천을. 그죠? 아르마! 아르마! 공부 잘 돼가고 있어?
십자가를 지셨나
여러분,
그 귀한 영광 버리고
이 찬양은 정말 유명하지 않은 찬양 사역자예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유명하지 않은 건지 아니면 찬양 사역자들 사이에서는 좀 유명하신 분인지 잘 모르겠는데 정말 좋아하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도.
왜 물과 피 쏟으셨나 아무 죄와.